이넥스 안녕하세요, CIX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엑스입니다.
잘생겼다. 눈 못 맞추겠다. 눈 못 맞추겠다. 어, 부끄러워.
어,
촬영 못할 것 같아.
오!
오, 뭐야?
엄청 잘 짜. 요 아이를 이렇게 올려.
오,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멋있어요, 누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멋있어요, 누나.
괜찮아?
네.
오,
괜찮아?
네.
오.
이.
깔끔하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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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오픈이 어떠세요?
어, 이런 오프닝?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차가, 저 차가 <laughs> 좀 있어 보이잖아요. 요즘 안 타는 차. <laughs> 기름 뿌리는 차. <laughs> 오늘 뭐 하죠? <laughs>
오늘도 소속사
소속사. 어? 시구.
여기 들어보셨어요? 씨나인?
아니요? 아니, 근데 가수분들의 소속사까지 알 필요 있을까? 소속사 사장님 만날 거 아니잖아.
네 번째 수리 출장인데
그렇습니다. 떨림이나 이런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여, 여자 출연자분들한테 더 떠는 것 같아.
아, 그래요?
네, 남자 출연자들은 별로 떨리지 않는데, 왜냐면 너무 예쁘니까.
너무 잘생기면
<laughs>
잘생긴 김윤아가 생각하는 가장 잘생긴
남자, 남자 연예인이요? 어, 안효섭. 안효섭 잘생겼어. <laughs>
제일 미소가.
음.
그럼 안효섭 말고 최근 비주얼 one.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정상훈 오빠여서 그런가 봐. <laughs> 미안, 오빠. <laughs>
어, 소름.
아니, 상봐. 어, 유나다. 오, 되게 넓다. 여기 이, 이석훈님, 어, 에스지 워너비. 요즘, 오, 아, 유나님이 되게 많구나. 메인이신가 보다. 그죠? 네.
누나도 앨범 낸 적 있으시잖아요.
저 솔로 가수 세 개 오에스티.
어, 한번.
갑자기? 아니, <laughs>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로. 두성으로. 어, 조, 조, <laughs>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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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요, 조요. 네. <laughs> 아, 네네. 살, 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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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잘생겼.
이넥스 안녕하세요, CIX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엑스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잘생겼다.
이런 적 없었는데?
영광, 영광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쳐다보고 말해주세요.
어머.
<laughs> 어, 다른 좀 평상시와 달라요, 제가?
엄청
엄청
어?
달라졌어.
그래?
손을 가만히
<laughs> 어, 왜 그러지? <laughs> 어, 저 진정해, 진정해. <laughs> 네, 남자 출연자들은 별로 떨리지 않는데, 왜냐면 심장이 왜 쿵쿵대지? <laughs> 눈 못 맞추겠어. <laughs> 눈 못 맞추겠어. 어, 부끄러워.
어, 어째, 어쩔 바, 어쩔 바를
오늘 방송 어떻게 하지?
진짜 어찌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모르겠는데요?
어, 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요?
저희는 뭐라고 부를?
어, 저 뭐, 뭐라고 할까요? 편하게.
유리 누나?
누나, 누나,
유리 누나?
누나? 어머. <laughs> 어, 누나, 누나, 누나 하니까 되게, 어, 설렌다. 어, 누나, 누나 설레네. 어, 누나 하지 말자. 오늘 촬영 못할 것 같아.
엄마.
엄마? 엄마를 참 미인데.
엄마야?
<laughs> 내가 피디님 엄마를 해드릴게.
엄마? <laughs>
<laughs> 누나, 누나.
누나.
그래, 누나 가자.
누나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어. 아, 오늘 수리할 때 어디예요?
저희, 저희 회사 이 층에 있는데 한번 저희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응, 응. 아, 네.
가시죠.
그럼 보면 딱 어떻게 수리해야 될지 나와가지고.
아, 바로 견적 나와가지고.
네네. 어, 네. 그리고,
아, 좋습니다.
가시죠.
어, 이제 좀
바로 가시죠.
네.
편안해졌네. 아.
<laughs>
어.
바로, 바로 보일 겁니다.
바로, 바로 보이실 거예요. 어디, 어딜 고쳐야 될지.
어. 아, 아, 요거, 요거, 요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거의 뭐 망치로.
누가, 누가 이랬을 것 같아요?
약간 힌트는 여기 연습실입니다.
네, 여기 연습실.
연습실?
네. 저희는 저 큰 연습실에서 연습하고요.
응, 응, 응.
여기는 보통 그 연습생 친구들이 자주 씁니다.
연습 친구들?
네네.
이게 아마 연습생 친구들이 하다가 뭐가 안 되는지 바로 이렇게 주먹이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음. 근데 너무 웃긴 게 옆에 많아.
맞아요, 짜잘하게.
여기, 여기도 있죠? 여기. 하나, 둘, 셋.
아, 그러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누나.
이거 뭐로 친 거지?
아니, 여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피아노 그냥 치면서 칠만한
네, 이거 만져도 돼요? 네.
메인, 메인 보컬입니다.
게
저희 그룹.
아, 어머, 멋져, 멋져.
짧게 아니면 한 소절.
아, 길게 해도 되는데.
아. <laughs>
아, 차, 차라리 이쪽에서 이렇게 찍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제가 받쳐드릴까요? 진짜?
아,
아니, 잘 나오는 이거를 해드리고 싶어.
소나기 피아노 코드. 소나기 피아노?
너무 잘 나오게.
아, 예.
이, 이거 봐봐요.
구글에?
요렇게.
어.
훈이 여기 봐봐요. 이거 괜찮아요?
아, 좋습니다.
괜찮아?
네.
어, 네.
음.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홀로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 소나기처럼 나기처럼 내린 그대 지발 오늘도 불러봅니다.
아, 미안, 미안, 미안.
내겐 소중한 누나,
어.
누나.
아.
나야, 나?
네, 누나.
세레나데. 세레나데.
어머, 이거 그 율딱뚝딱 계속 틀어주면 안 돼요? 소중한, 내게 소중한 누나.
CIX 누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CIX, CIX 누나 해주십시오.
아, 네네. 그,
어떻게 딱 견적 나오세요?
이거는 보니까 아, 제가 요 갑자기 설정.
아, 장비가 되게 많으시네요.
<laughs> 근데 여기 지금 떨어진 지 이게 얼마 안 됐어. 이거 보니까 이게
맛까지 느껴.
<laughs> 이게 보니까 주먹이 굉장히 좀 센 분 같아.
맛까지. 병원.
음,
근데 보니까 왼주먹이네.
아, 아, 야.
약간 살점은 안 보이네.
머리인가?
살짝.
<laughs> 주먹 한번 넣어볼까요? 왼주먹, 오른주먹 한번 넣어볼까?
현석이 사이즈인데?
오, 오른주먹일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살짝 덜 까진 것 같아요.
어, 그죠, 그죠?
맞네, 맞네.
여기가 확 까진 것 같아요. 예, 예, 밑에까지.
근데 그리고 키가 커.
어, 맞아요.
근데 위에를 치네.
왜냐면은 내가 치면 이렇게 칠 수 없잖아. <laughs> 석이 한번 여기 막 연기를 해본다.
제가 하다가 뭐 하다가 아이씨!
하나 이렇게 빼주고.
아이씨! 이 느낌인데.
봐가지고.
어, 석이, 석이가 쳤을 것 같아. 석이 쳤죠? 맞죠? 석이 쳤죠? 맞죠?
맞습니다. 접니다. 사실은 저예요.
진짜?
네.
연습생 때?
네.
아니, 근데 내가.
네.
아니, 근데 내가 왜냐면 혼나야 되겠는데? <laughs> 네. 죄 지었으면 벌 받아야지! 이제 오려내야 돼요. 따야 돼, 따야 돼. 일단 얘를 사이즈를 이렇게 그려서 해야 돼요.
아, 오, 오. 어, 저...
어...
유리와 다 감싸주세요.
<laughs> 현석이, 승훈이, 유리.
충분히.
<laughs> 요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이게 정확하게 해야 돼서 얘도 오리고 얘도 오려야 되거든요.
네. 저.
왜냐면 여기 딱 끼워야 돼.
아. 어.
약간 그 테트리스처럼 얘를 완전 비스무리한 걸 뭘 찾아야 되는데, 아,
아, 오, 재밌겠다.
토브?
우리 요거.
아. 아, 이거 끼면 되는 거예요?
아이패드요? 아, 요 그, 오늘 큰 도움을 줄 짱구.
딱 좋은데요, 사이즈? 네.
디자인까지.
네.
오, 좋다.
아, 딱 맞네.
요렇게 해서 하면 어떨까?
그냥 그거 붙이고 갈까요? 이거.
석고 펜 필요 없이 이걸 그냥 넣을까 봐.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케이스에 연필 묻었다.
어? 네,
오.
이야.
됐다.
그대로다. 아이패드 그대로다.
어, 잠깐만, 여기 수평, 잠깐만요.
맞아요.
하긴 근데 이거 발라버릴 거니까, 그죠?
잡아드릴까요?
이게 동그라미에 좀 잡. 근데 이거 발라버릴 거니까, 그죠? 이게 동그라미에 좀 잡. 네.
어, 이거 한번
아, 한번 잡아주세요.
네.
갑자기
어.
어.
넘기시네요.
<laughs> 한 번씩.
거기 표시해주고, 아, 씻고.
여기, 여기.
<laughs> 여기서 이렇게 이제 하면 돼요.
오. 거기 표시 자르면 되는 거죠?
어, 네.
음.
재밌다.
이거, 이거 본 사람. 이거 공구 써본 사람.
어, 이거 그거다. 얘는 그 뜨거운 바람 나오게 해서 그 막 피는 거 아니에요? 뭐?
어, 맞아. 드라이. 드라이기. 네, 공용 드라이.
맞죠? 이건 알아요.
이걸로 머리도 말릴 수 있어?
아니, 죽어.
어, 머리 거의 다 꼬부라졌어.
아.
아마 죽을 거야.
저건 뭐야? 노란색?
요거는 새로 이제 달아볼 그런 건데 멀티, 멀티 컷 쏙!
오.
어, 이게 자르는 거예요. 약간 그 바리깡 그 지, 어,
아. <laughs> 어, 저 머리 자를 때 됐는데 한번.
아저씨.
지, 그 <laughs> 바리깡.
머리 한번 잘라야 되겠는데?
그래서 이 아이를 요거를 이제 딸 거예요.
네. 네.
오.
딱 이렇게 할게요.
어, 어 시범, 시범 보여주시면. 오, 오, 오. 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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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오!
되게 이게
우와.
엄청 잘 잘리지?
오. 야.
야. 대박이다.
그치? 해보고 싶은 사람.
승훈이 형이요.
저, 저요.
별로 안 하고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아, 무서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서워? 그치? 무섭 살살. <laughs>
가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좋아요.
오, 정확한데?
어. 히, 힘들면 얘기해.
응. 우. 재밌는데? 어, 꿀잼이야, 꿀잼.
그치? 재밌지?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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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우!
와.
오.
됐다.
오.
이제 요거를 이제 썰 거야. 딱 맞게.
네네.
근데 여기 봐봐라. 두 개지?
네.
여기 하나, 하나 보여. 경계선 보여?
아, 경계,
음.
이게 하나, 이게 두 개야.
아. 그래서 저걸 두 개를 잘라야 되는구나.
어.
오! 오!
아.
바닥에다. 해보겠습니다.
어, 좋아. 여기 부셨을 때 그 느낌으로.
아, 그 느낌으로다가.
어.
연습하다 안 되는 컨셉.
오.
오.
와.
오.
오. 와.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너무 화나.
어.
과연, 과연, 과연.
어, 됐어, 됐어.
어, 됐다, 됐다.
아주 좋아. 이렇게. 딱 좋아, 딱 좋아. 자, 이제 여기다가 목, 이 상을 집어넣을 거거든.
네.
상이 들어가 있거든?
아, 있구나.
그래서 얘가 버틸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도 우리도 여기다 대줘서 얘랑 얘랑 타카를 박아서 고정시켜 줄 거야.
아.
어, 자를 건데.
얼마큼 자를까요? 이거 제가 자르겠습니다. 이거 하나 썰고.
여 하나 썰고. 아이, 줘봐라.
이거 싹 해가지고.
그래도 잘한다. 자, 잘한.
<laughs> 어?
자락까지 나오시네요. 이렇게.
어, 아니 썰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부순 건데 이건?
아,
다리를 대고 자르는 거야. 요 아이를 이렇게 올려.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멋있어요 누나.
부드럽게 밀고 당길 때.
아.
아.
오. 어. 잘 잘린다, 스무스하게. 오. 오.
오이.
오.
오이.
거의 거의 어, 괜찮아?
깔끔하다. 네.
오.
요거 한 안에 들어가나 볼게.
오케이.
어, 이렇게 이제 박으려고 하거든.
어.
됐다. 요거 요걸로 이제 박아줄 거야.
음.
마, 나사로? 못으로.
나사로. 잠깐만.
그거 엣지?
어, 주찬이가 알려준.
확실히 엠지다.
엠, 엠지?
네.
엠지 맞아요.
<laughs> 나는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예쁜 곳에 꽃, 꽃처럼.
오늘부터 나사를 꽂아보긴 처음이네요.
이거 유행할지도 몰라. 우리 CIX 멤버들이 이렇게 했으니까 이게 오늘부터 아, 헛소리 하지 마. <laughs> 어, 이거를 이제 피스를 박을 거야.
음, 아, 그렇게.
피스를 해서 고정을 시킬 거거든. 어,
아래쪽을 잡아두고. 천, 천천히.
하면 좀 고정을.
석고보드가 어, 이게 끄, 끄 하면 이게 확 돌아가니까
오. 오,
어, 석고보드가 되게
야.
스무스하다.
약하거든.
아.
단단하게 바뀐 것 같다, 그치?
오.
오.
내가.
여기 위에다가 하나씩 박아볼까?
아, 네.
실전으로? 자.
하고 있습니다.
어, 그치? 세게 하면. 어, 그치? 세게 하면. 여기.
아, 안 되는구나.
세게 하면 얘가 너무 기니까.
어렵다.
그리고 얘가 박을 때 요령이 일자로 해야 돼. 길을 내줬다 그러면 살살 들어가지. 아주 좋아.
천천히.
음.
아, 오, 들어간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살살. 오, 오.
좋아, 좋아. 어, 그치, 그치.
오, 재밌다.
자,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
야.
네, 여기. 자, 삼천 원씩 내야 돼.
아, 이게 체험 서비스 막 이런 거예요?
피잔이야.
어, 좋아. 음.
어.
좋네, 좋네. 오, 섬세해, 섬세해.
오.
둘이 차이점이 있어.
오, 어떤 어떤?
어, 재밌다.
승훈이는 되게 섬세하고, 그리고 현석이는
잘생겼어요?
<laughs> 되게 상남자 스타일.
음.
그래서 여기 구멍 냈나 봐.
제가 뚫은 거 제가 메꿔야죠.
<laughs>
오.
이게 석고보드 되게 약하지?
오. 맞아요.
주먹으로 치면 안 돼.
네, 네, 네. 네.
<laughs>
이제 부시기 힘들겠다.
어. 이제 금, 요거를 이제 집어넣을 거야.
핸들을 붙여.
어. 안에 집어서 접어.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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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어, 이렇게 해서 완전 딱 맞다, 그치?
딱 맞아. 오.
그래서 여기 표시를 엉뚱한 데 칠하면 안 되니까 어, 나무 있는 데다 해서 얘도 좀 박아줄게.
이 옆에랑도 딱. 아, 나무 있는 거. 오.
오. 오.
이 정도면은,
야, 소리 좋네.
그러니까.
그지? 이제 해볼 사람.
느낌이 되게 좋아. 어, 제가 위에 조금 하고 소매 조금 하고.
이거, 어, 조심조심.
어. 해볼래? 어, 재밌다, 이거.
어, 그래.
저거 너무 많이 박아서 쪼개지는 거 아니야? <laughs> 너 해도 돼.
재밌다. 이런 거 숙소 하나 있으면 좋겠다.
숙소에서 몇 명 써?
저희 네 명
저희 네
네
쓰고 있어요.
명 쓰고 있어요.
명이서?
네네.
몇 평이야? <laughs>
꽤
방이 네 개라 한 사십 몇 평 되는 것 같아요.
오, 어디야?
여기 근처예요.
바로 옆이에요.
긴 해요.
몇 호 정도야, 몇 호?
오천칠백 보 정도?
오천칠백 호?
가까워요.
아파트? 빌라?
네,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네네.
가식이에요?
아니, <laughs> 아파트 여기 근처라. 음, 여기 아파트가 몇 개 없더라고. 아니, 그냥 이거 보안이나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
지금 캐내고 계시는 거예요?
음.
아.
숙소 고칠 데 없는지 막 그런 거.
이거를 이제 채워서 발, 얘를 바를 거야.
네.
아.
그건 막 해도 되는 거예요?
어, 막 해도 돼.
풀.
어, 너무 오공 본드.
오공?
아.
왜 오공인지 모르겠어. 그냥 회사 이름인 것 같아.
아, 아.
얘를 붙여줄 거야. 오공 본드 발랐다.
네.
네. 오, 오.
그래서 어, 어.
아, 사이즈 딱 맞네.
아, 됐다.
아.
이거 세게 하면 또 부러져. 다시 작업해야 돼.
아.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
기, 길이는
살짝 나오는 것도 멋있을 것 같아요.
네, 살짝 너무 평평한 재미없으니까.
그래. <laughs> 이제 핸디 퍼터를 할 거야.
컷?
퍼터.
퍼팅.
퍼, 아니, 퍼터, 퍼터는 이거고.
퍼턴이라 이거.
그렇지. 퍼터, 퍼터.
가지고 골프 앨범.
내가 참 좋아하는 소재야.
오.
네.
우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어? 어?
무슨 일?
네.
되게
이 퍼팅 용도가 틈이 있잖아, 여기 틈.
아, 틈을 메꿔주는.
어, 틈 메꿔줄 거야. 그리고 여기 균일해 보이게 얘, 이거, 요, 얘처럼 한마디로 위장술.
아, 위장.
어.
오, 좋다. 우와.
그래서 이렇게.
오.
오.
오. 어, 거의 안 튀어나오네요.
야, 이거 바로 one shot one kill이네.
그러니까.
매실, 매실.
이렇게 해서.
매실?
어.
메시.
<laughs> 얘가 시간이 지나면 또 들떠.
아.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해줄 거야.
음.
정확한 용도는 몰라.
아, 아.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막는 용도.
저쪽에도 있던데. 문, 문 저기 있지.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여기.
저쪽에도 있던데. 문, 문 저기 있지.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여기.
아, 이렇게 묻은 걸로 여기를 싹 붙이고 닦고, 싹 붙이고 닦고, 붙이고 닦고, 붙이고 닦고, 붙이고 닦고.
그렇지. 그렇지.
어, 나이스.
좋다, 좋다.
여기 한번 해봐. 오.
완료.
이제 페인트로, 페인트로 이제 싹 칠을 해줘야 돼.
음.
네네.
이 가쪽 있잖아, 이런데.
얘를 먼저.
이런 데는 이 로라로 하기엔 여기도 다 묻고 하니까 요런 데를 먼저 칠을 해주는 거야.
네네. 아, 이쪽을, 아, 이거는 뭐
뭐예요?
어, 맞아.
껌이죠.
이거는 완전 십가당이야.
이게 두 번인가 더 발라야 되거든?
음.
아, 덧대에서 발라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근데 깨진 것도 그냥 보고 살았는데 굳이.
그쵸?
그렇죠.
그리고 그렇잖아.
아, 그렇긴 해요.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두껍게 해서. 어, 어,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아,
자.
저기 천장 모서리 부분은 어떻게 바르죠? 근데 저기
아니, 나 여기, 나 이만큼.
쟤 달려나?
나도 단다, 여기까지.
오! 닿는다.
어우,
오! 닿는다.
어우.
내가 팔이 좀 길어.
자, 자, 어우, 묻겠다.
천장 모서리 부분은 백구십인 <laughs> 현석이니까.
현석이가 가야겠다.
저기 안 달. 그러면
어, 이거, 와!
그러면
어, 이거, 와! 현석이가 로라로 해서 마무리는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로라라.
천장에만 안 닿게 하시면 돼요.
옷에도 묻었다.
봐봐, 봐봐.
뭐 느낌 있어요.
진짜?
마르지엘라가.
어, 언제 산 거야, 티셔츠? 그거 뭐 누구 티야?
제 건데요?
그거 안 지는데.
괜찮아, 오히려
폴로티네, 폴로티.
어이, 어, 다 묻었네?
아, 그러게. 이거 어떡해?
얘 나쁘지 않은데?
어머, 어떡해. 비싼 바지야? 좋은 거 같은데, 어떡하지?
어, 사, 사주세요, 누나.
그래? 그냥 더 묻혀서 이거 디디처럼
그니까요. 그거 같은데? 그쵸, 그쵸. 대표님이 저희 용돈 좀 주셔야겠는데?
옷 사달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
그니까요.
뭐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어.
됐다.
우와, 벌써요?
끝났어, 끝났어.
어.
어어어. 와. 이제 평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오늘 요거.
아, 평점.
어어어, 맞아, 맞아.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아, 저는 저는 사 점 팔 드리겠습니다.
오, 높다.
사 점 팔.
어머, 높게 줬네? 어.
이거 처음에 여기 메꿨을 때 너무 전문가처럼 보였었어요.
어, 어.
네, 믿고 맡기세요, <laughs> 여러분.
와. 와.
저는 한 사 점 구로 가겠습니다.
사 점 구?
어,
어머, 더 높네?
네.
왜?
너무 원터치로 잘 알려주셨어요.
아, 지도를
음,
쉽게 쉽게. 네, 네.
잘했다? 아, 고마워.
원터치 강의.
아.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어, 맞아요.
회사 고쳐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다음에 안 푸실게요.
아. 어, 맞아. 네, 아! 그리고 픽스맨 우리 도움 주신 선생님이 없었으면은 여기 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픽스맨. 맞아.
선생님들 너무너무, 뭐 알아요?
어.
<laughs> 맞아.
리액션, 리액션,
자동 리액션, 자동 리액션. 아,
어, 어, 되게
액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마워요. 어, 네.
네.
픽스맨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수리는 픽스맨.
우리는 픽스맨.
근데 마무리 이걸로 해보면 어떡하? 한 번 보고.
아, 마무리 이렇게 따라라.
호로로로.
하나, 둘, 셋.
호로로로. 예이.